어, 이로치다. 콘팡 이로치 열 시 사십 분까지 잡으시면 묵고 더블루가 못 잡을 시 단단지 연속포에 오십 분. 예? 안녕하세요, 싸바. 아, 어둡죠? 동네가 어두워요. 동네가 좀 어둡지만 뭐 돌아다니는 데는 크게 지장 없으니까. 벌레타입 이벤트가 어젠가부터 시작을 했잖아요. 그래서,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곤충 채집을 좀 해볼까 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색이 다른 포켓몬도 한번 노려봐야겠지요, 여러분. 그래서 이번에 새로 풀린 것도 있고 하니까, 어, 에버라스 있었네, 집 앞에? 여기 뒤에 나왔나 보다. 어? 이거 우리 집인데? 한바이트 잡으러 갈까? 어? 사라졌나? 어, 잠깐만, 왜 없어졌지? 야! <laughs> 어? 잠깐 있다가 사라진 건가? 이미 늦었나? 아까부터 나와 있던 건데 못 잡은 건가? 일단 가봅니다. 일단 올라가 봅니다. 어? 없나봐. 사라졌나봐. 아, 진짜네. 없네. 안 뜨네. 헐. 아, 아깝다. 이거 <laughs> 방송 켰을 때 집에서 방송을 켰으면은 한바이트를 보면서 내려왔을 텐데. 하하하하하하. 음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올라가 보긴 하는데 포켓몬이 딸랑 두 마리 떠 있는 걸로 봐서는 한바이트가 먼저 떠 있다가 사라졌나봐요. 오늘 곤충 이로치 세 마리 이상 잡으면요? 불가능한 미션을 거셨구나. <laughs> 아이, 종호님 안녕하세요. 하고 계신가요? 아, 미리 선입금이요? 아이, 종호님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안 나올 것 같기도 하지만, 어, 아직 있네. 아직 있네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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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어, 우리 집에 있었어. 어, 사진 하나 찍어 놓을까요? 아직 있었네? 야, 씨피가 중요하죠. 날씨 부스트인데 일사구구야. 높은 건가? 일단 일사구구. 은파인을 준비해봅시다, 여러분. 슝! 잡아보죠. 집에 들어가서 핸드폰을 다 꺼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러면? 핸드폰 일부러 안 들고 나왔는데 <laughs> 집에 있는 폰을 다 들고 나와서 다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? 일사구구 피브이피용인가? 야, 교환용을 잡았다. <laughs> 교환용 pokemon 하나 잡았습니다. 야, 가이오가 좀 나와봐라. 너무 덩치가 크다, 야. 여기. 아, 노로치. 아, 노로치. 오, 야, 씨피 높은 거 봐. 그게 원래 메가진화가 유대 관계가 중요하잖아요. 그쵸? 유대 관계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어, 뭐 베스트 파트너를 찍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추측이지만 도는 게 있었고, 근데 뭐 물론 게임에서는 렛츠고나 이런 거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유대 관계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스톤만 있으면 키스톤 해가지고 진화하면 되니까 뭐 그런 거 상관없긴 했는데, 어, 이로치다. 아! 아! 숑! 통! 헤딩! 가이오가가 헤딩으로 잡아줍니다. 두끈 두끈 두끈. 오케이.
딩디리디딩디리딩. 그래도 한 마리는 잡고 가네. 토중몬. 토중몬을 잡았다. 어, 토중몬이 두 마리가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진화를 해보자, 여러분. 어, 이거는 개체가 되게 뭔가 쓸데없이 높아. 진화. 뾰롱. 몽. 금색. 금색 아이스크. 어, 얘 한 바퀴 도는구나. 재주가 많은 친구네. 아이스크 한 마리. 금색 매미를 얻었습니다. 종호님이 미리 후원받은 거는, 야, 선입금이 힘을 받네. 어, 이로치 하나당 오천 원이었는데 선입금이 힘을 받습니다. 이야. <laughs> 종호님 내일 것도 선입금이 있어요? <laughs> 종호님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내일도, 어? 어, 저 내일은 약속 있어서 파밍 못하는데. <laughs> 어, 큰일 났네. 안녕히 주무세요. 뿅. 들어갑니다. 와, 여기 오랜만에 왔는데 오자마자 노래가 들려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시작부터 킹잡권의 위험이 있는데? 여기는 석계역이에요. 오랜만이죠? 네, 오늘의 방송은 컴백홈, 집으로 가는 방송. 오늘 아직 나온 거 아무것도 없어요. 네, 아직은 노로치. 생신은 아니, 여러분 솔직히 생일이지 생신까지는 아니야. 너무 그렇게 확 나이 들어 보이게 생신이라고 하지 말아줘요. <laughs> 갑자기 생신이라고 하면 좀 그래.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지금 콘팡 이로치가 없어요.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아서 이번에 콘팡이랑 돌살이 그리고 가능하면 캐터피까지 일단은 요 세 마리 정도 기대하고 있거든요. 세 마리 언제 나오지 않을까. 지금 오늘 저기 밖 한 시 전, 한 시 전부터 집 나와 있다가 이제 집에 들어가는 거라 조금 날도 덥고 해서 약간 지쳐 있어서 그래서, 그래서 오늘은 딱 요거 집까지만 가려고 합니다. 아직 뭐 안 나왔나요? 예, 그럼요. 아직 뭐 안 나왔습니다. 저도 없어요. 네, 저도 없어요. 오늘도 나오면은 일 일 일 이로치죠. 이틀이긴 하지만 일 일 일 이로치. 삼십 분 내로 콘팡 이로치 나오면 만원. 콘팡? 콘팡 필요한데. 콘팡 도전 받아드리겠습니다. 삼십 분 내로 콜. 열 시 이십사 분까지 콘팡 이로치가 나오면 만원. 콘팡 어디 가야 나오지? 콘팡 어제 이 길로 따라 올라가다가 저쯤에서 이로치를 하나 잡았죠. 오늘도 거기서 나올라나? 콘팡 못 잡으면 벌집 생각이 있냐고요? 벌집까지 <laughs> 받아야 돼요? 어, 나 그런 얘기 처음 듣는데. 미래예지 있으신 거 아닙니까? 어떻게 콘팡 미션을 걸자마자 콘팡이 한 마리도 안 나오죠? 그 즉시 소멸했어.
콘팡 이로치 열 시 사십 분까지 잡으시면 묵고 더블루가 못 잡을 시 단단지 연속포에 오십 분. 예? 안돼 안돼 안돼. 단단지 오십 분 어떻게 잡아? 저 집에 갈 거라니까요. <laughs> 아, 사실 오늘 탁구 치다가 새끼발가락에 지금 물집 잡혀가지고 걷는 게 살짝 불편하거든요. 안돼 안돼. 그절. <laughs> 그절합니다. 안됩니다. 안돼 안돼. 콘팡이 지금 코빼기도 안 보이는데 가능성이 없어. 어, 콘팡 나왔다. 드디어 한 마리. 아, 파란색 콘팡 보고 싶어요. 아직 안 나왔어요. 이십사 분에 돌아오신다고요? 알겠습니다. I will be back. 에, 콘팡 너무 안 나온다 근데. 어? 콘팡 너무 안 나오지 않아요? 이거 좀 심한데? 여담인데 스킵버그 영상 올린 거를 저희 지금 매니저님이 숫장 있잖아요. 숫장님. 숫장님이 그거를 지역 톡방, 부산에 있는 톡방에서 누가 올려줘가지고 그때 처음 봤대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지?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를 찾아보셨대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끔 이제 새벽 시간에 자기 일하고 있을 때 제가 방송하고 있거나 이런 콘팡! 오, 이로치! 아까 두 배 할걸! 아까 두 배 할걸! 아이, 나 두 배를 했어야 되는데. 아, 이래서 여러분 선견지명이 없었다. 아, 내가 선견지명이 없었네. 이걸 묶고 더블로 가를 했어야 되는데. 아, 야, 두 마리. 야, 씨. 일단, 일단 시작 찍어. 일단, 아, 다, 다시 찍자. 다시, 조금 마음에 안 들어. 다시. 아, 잘 찍었어. 아, 이런 콘팡. 일단 파란 눈 귀엽구만. 파란 눈 귀엽구만. 일일 일 이로치 되네요, 여러분. 일일 일로치. 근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다 향로야. 우와, 향로. 이 향로. 아, 아름답구만. 개체가 뭐가 중요해, 그죠? 이로치 뭐 나와요? 지금 벌레 타임 나올 수 있는 거 되게 많아요. 왕자리도 나올 수 있고, 여기 지금 나온 캐터피도 나올 수 있고, 콘팡도 나오고, 뭐 하여튼 나올 수 있는 거 되게 많아요. 아이, 모카빵님 어딜 갔다가 이제 오세요. 어? 아유, 목이 빠져라 기다렸잖아요. 아, 그래요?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야, 예, 열 시 구 분. 유월 이십팔일 열 시 구 분. 저번에 아쉽게도 제가 실수로 제크로무 삼 연승을 못했는데 이거는 제가 성공을 해버렸네. 이렇게 되면은 최근, 최근 전적이 미션 성공률이 이 승 일 패 아닙니까? 모카빵님의 미션 이 승 일 패 아닙니까? 망겜 중 망겜. <laughs> 망겜 중 망겜. It's 망겜 망겜. 감사합니다, 모카빵님. It's 망겜 망겜. 모카빵님도 이로치 잡으시기를. <laughs> 아, 나 진짜. 그리고 요즘 제가 파밍을 그렇게 많이는 못하긴 했는데 잡은 누적 pokemon 수가 그래도 이십만 이천이 됐네. 어, 선 왔어? 안녕? 이거 도구인데. <laughs> 이제 강아지. 귀엽죠? 눈이 되게 순딩하지 않아요? 야간 모드 한번 켜볼까? 저 야간 모드 한 번도 안 찍어봤거든요? 완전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닌데 그래도 꽤 괜찮은데? 이렇게 밝게 찍힌다고? 와, 써니 오줌 쌌네? <laughs> 본의 아니게 오줌 싼 걸 봤네? <laughs> 야, 이거 야간 모드 좋네? 지금 원래 이 정도 밝기거든요? 어우, 야, 밝다. 눈으로 욕하는 중. 저리 치워라. 오늘 후원과 <laughs> 미션과 <laughs> 채팅과 좋아요, 구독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일단 좀 쉴게요. 음, 좋은 밤 잘 보내시고요. 안녕.